드론이면 드론, 액션캠이면 액션캠, 못하는 게 없는 이 DJI가 이번에는 360 카메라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바로 DJI 오즈모 360이라는 이 신제품을 내놨는데요. 첫 도전이라고 하기 무색할 만큼 역대급 스펙 또 강력한 성능으로 크리에이터들을 설레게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패키지를 열어보면 카메라 본체가 들어있는 박스, 또 액세서리가 담긴 박스, 그리고 이렇게 셀피 스틱이 들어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면요, 이 렌즈 커버, 그리고 카메라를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 그 안에는 이 퀵 릴리즈와 융이 들어있고요. 또 USB-C to C 케이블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 퀵 릴리즈는 새로운 타입으로 보여지는데 버튼을 간단히 누르면 살짝 꺾어져서 고정이 되는 타입입니다. 이 셀피 찍을 때 아주 유용하겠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배터리 케이스는 오즈모 액션 5 제품과 같은 것으로 보이는데 역시 1950mAh 배터리가 동일하게 적용이 됐습니다. 이 다른 제품들과 호환된다는 점이 정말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네요. DJI 오즈모 360 본체는 이 경쟁사 제품들이 좀 길쭉하게 생겼던 것에 비해서 이번에는 조금 더 사각형에 가까워졌고요. 이 손바닥만한 사이즈가 아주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오즈모 액션 5보다 꽤 커진 느낌이 들었는데 막상 비교해보면 그렇게 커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디자인 특징으로는 360 카메라인 만큼 앞뒤로 이렇게 커다란 렌즈가 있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터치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세로가 아니라 이렇게 가로 형태가 된 점이 눈에 띕니다. 아무래도 결과물을 확인할 때 세로 화면보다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기존에 쓰던 액션캠을 그대로 쓰는 느낌이라서 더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동그라미와 네모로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버튼은 액션캠과 동일하게 녹화 버튼으로 아시면 되고요. 이 네모 버튼은 촬영을 앞뒤로 전환할 수 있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무언가를 찍다가 셀피로 전환하고 싶거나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겠네요. 이 무게도 183g 정도로 굉장히 가벼워서 휴대하기에 전혀 부담이 없는 수준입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4분의 1 나사산이 내장됐습니다. 그리고 DJI 액션캠에서 쓰던 릴리즈와 그대로 호환되는 점 역시 마음에 들고요. 상단에는 마이크가 자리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 상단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면이나 후면 여기저기에 이 마이크로 보이는 구멍들이 보입니다. 소리를 다방향에서 수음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측면에는 액션캠과 마찬가지로 배터리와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한 가지 좀 놀란 부분이 이 내장 메모리가 105GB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SD카드를 깜빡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촬영이 가능한 수준이라서 너무 반갑고요. 이 반대편에는 충전이나 데이터 전송을 할 수 있는 USB-C 포트, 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실링 처리가 된 점도 눈에 띕니다.
DJI 오즈모 360에는 1.1분의 1인치 센서가 적용됐습니다. 기존 360 카메라와 다른 점은 이 정사각형 센서를 채택한 점인데요. 일반적인 360 카메라들은 4:3 비율에 가까운 이 직사각형 센서를 썼습니다. 이렇다 보니 정사각형보다 버려지는 여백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오즈모 360에는 정사각형 센서인 덕분에 버려지는 부분이 훨씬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센서 활용률이 25% 더 향상되었고 더 뛰어난 화질과 전력 효율성을 갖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DJI 오즈모 360은 2.4 마이크로미터 대형 픽셀을 기반으로 한 native 8K 30프레임 360도 파노라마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기존 제품들 표준 픽셀 크기가 1.2 마이크로미터였던 걸 생각하면 2배 정도 픽셀이 커진 것이고요. 그만큼 디테일한 결과물, 또 노이즈 감소, 또 저조도 촬영에서도 아주 유리한 부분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13.5 스톱의 다이나믹 레인지와 대형 픽셀, 그리고 f1.9 조리개가 결합됐습니다. 확실히 화면에서 햇빛이 강한 이 밝은 부분, 그리고 어두운 곳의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강력한 스펙을 가진 만큼 저조도 촬영에서도 꽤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줬습니다. 이 슈퍼 나이트라는 모드도 따로 준비가 됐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밝아질 뿐만 아니라 이 관용도가 조금 더 좋아지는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DJI 오즈모 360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 파노라마 모드를 기준으로 무려 8K 50프레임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이 단일 렌즈만 사용할 경우에는 최대 5K 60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360 카메라들이 스펙에 비해서 화질에서 조금 손해를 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상당한 만족을 줄 것으로 보이고요. 이 부스트 비디오 모드를 활성화하면 시야각이 170도까지 확장이 되고요. 4K 120프레임으로 이 부드러운 고속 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 4배 슬로우 모션까지 촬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액티비티를 즐기는 분들은 정말 멋진 결과물을 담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기존 경쟁 제품들이 대부분 이 8비트 컬러를 지원하는 것에 비해서 이번 오즈모 360은 10비트 컬러 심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D-Log M 모드는 더욱 확장된 이 다이나믹 레인지를 통해서 유연한 편집이 가능하다는 점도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영상만이 아니라 사진도 꽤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최대 1억 2천만 화소로 360도 사진 촬영도 가능합니다. 디테일이 잘 살아있는 고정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놀랐던 부분은 바로 이 배터리 타임인데요. 8K 30프레임을 기준으로 최장 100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런 360 카메라는 특히 야외 활동이나 여행, 이런 멋진 풍경을 360도로 담아야 하는 만큼 촬영 시간이 길어지게 마련인데 배터리 타임이 이렇게 넉넉하니까 확실히 마음이 놓이는 부분이고요. DJI 오즈모 360과 함께 활용할 수 있는 이 배터리 연장 로드는 8K 30프레임 영상 녹화 시간을 최대 4시간 반까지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여기에는 15.5Wh 배터리가 내장됐고 길이 역시 최대 90cm까지 연장할 수 있는 로드가 포함됐습니다. 녹화 시작, 중지는 물론이고 절전 모드, 또 깨우기 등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야외에서 촬영을 오래 진행하신다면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 DJI 미모 앱이나 DJI 스튜디오를 활용하면 스마트폰이나 PC에서 손쉬운 영상 편집이 가능한데요. 이 360도 영상이라고 하면 사실 편집도 좀 어렵게 느껴지고 또 번거롭게 느껴지기도 했는데 이제는 겁낼 필요가 없겠다 싶습니다. 또 미모 앱에서 이 자이로 프레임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모션 컨트롤로 이 360도 영상 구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또 사람이나 차량, 반려동물까지 피사체를 자동 인식하고 트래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invisible selfie stick은 따로 어떤 조치를 하지 않아도 영상 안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검고 기다란 스틱이 화면 안에 등장하면 아무래도 보기 좋지 않을 수가 있는데 똑똑하게 알아서 가려주니까 마치 누가 촬영을 해준 것처럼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또 오즈모 360은 이 오즈모 Audio Direct Microphone Connection 3를 지원하고 있어서 수신기가 없어도 이런 DJI 마이크 송신기와 호환이 됩니다. 야외 어디서나 높은 음질로 수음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DJI 오즈모 360 지금은 마이크 2를 연결하지 않고 기본 내장 마이크 수신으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DJI 오즈모 360 지금은 이렇게 마이크 2 수신기를 연결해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지나가는 소리, 뭐 매미 소리 아까와 마찬가지로 들리는데 확실히 이렇게 마이크 2를 연결해서 쓸 수 있다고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또렷하게 소리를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DJI 오즈모 360은 DJI가 처음 도전장을 내민 360 카메라임에도 이 타사 제품을 압도해버리는 화질과 성능, 그리고 기존 DJI 액션캠과 마이크 등 제품들과 호환까지 뛰어나서 여러 가지로 참 칭찬할 부분이 많은 360 카메라였습니다. 가격은 본체만 포함하고 있는 스탠다드 콤보가 61만 6천원, 추가로 다기능 배터리 케이스나 또 조절식 quick release 어댑터 mount, 또 1.2m invisible selfie stick 같은 이런 액세서리가 포함된 어드벤처 콤보는 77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